데이터의 모든 것 크라우드웍스가 책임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크라우드웍스에서 사업총괄이사를 맡고 있는 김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데이터바우쳐 사업 가공기업 크라우드웍스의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사실 데이터 때문에 고민이 많으시죠? 많은 기업들이 데이터 때문에 많은 골머리를 썩고 계시고 그때 이제 크라우드웍스를 찾으시고 많이들 이제 고민을 해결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경험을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인공지능 서비스를 만들기 위해서는 너무 많은 데이터가 필요한데요. 그 데이터들은 반드시 이제 전처리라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전처리 과정이 과거에는 아르바이트생을 뽑아서 처리하는 등 좀 비효율적인 면이 많았는데요. 크라우드웍스가 국내 최초로 크라우드 소싱 방식을 도입해서 이 문제를 이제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고객 사례인데요. 기존의 데이터 학습 데이터 준비를 위한 전처리 과정이 한 10개월, 1년 가까이 걸리셨는데 저희를 통해서 2, 3개월 만에 함축적으로 이제 진행하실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서 다양한 실험을 통해서 서비스 출시 시기를 훨씬 앞당길 수 있으셔서 그 이후로는 이제 저희하고만 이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계십니다. 또 이제 크라우드 소싱 방식의 이제 데이터 퀄리티에 대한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저희는 이제 특허를 50여 개 출원된 특허를 바탕으로 전수 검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99%가 넘는 데이터 정확도를 이제 보장해드리고 있습니다. 크라우드웍스 연혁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이제 업계 1위, 국내 1위고요. 아시아에서도 1위라고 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2017년에 창업한 이후로 매년 3배씩 성장해 왔습니다. 이런 성장에 대해서 시장에서는 작년에 이제 100억 원의 투자를 통해서 저희 가치를 이제 인정해 주셨습니다. 또한 저희와 함께한 15만 명의 현재 작업자분들께서 이제 온라인상에서 작업을 해주시고요. 이를 바탕으로 100여 개가 넘는 고객사와 600여 개 이상의 프로젝트를 진행해 왔습니다. 이런 저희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데이터바우쳐 사업에 있어서도 같이 지원해 주시는 고객분과 이런 경험을 좀 나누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 처리하고 있는 데이터 영역인데요. 사실은 모든 데이터를 저희가 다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크게 이제 카테고리를 나누면요. AI 서비스, AI 모델 관련된 부분이 제일 많고요. 그 외에도 컨텐츠 크리에이션이라든지 데이터가 없는 고객분들은 이제 수집부터 시작해서 가공을 하는 그런 두 단계 스텝을 밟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요새 자율주행 주행 자동차라든지 또 의료 헬스케어 쪽에도 저희가 이제 많은 프로젝트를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페이지는 작년 2019년도 데이터바우쳐 사업을 저희와 함께했던 기업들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총 34개사가 저희와 함께 하셨고요. 특히 저희도 이제 놀란 점은 1차 지원 때는 저희를 통해서 지원하신 모든 기업이 선정되셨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크라우드웍스 함께 하시면 저희가 원하시는 모든 기업이 선정되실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총 작업된 프로젝트 건수는 500만 건을 넘고요. 참여자 수도 6,000명이 넘고 지급액도 14억인데 올해는 이거보다 두세 배 정도 많아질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밑에 파이 차트를 보시면 저희가 AI 가공이 많긴 했지만 일반 가공 형태도 있으셨고요. 데이터 종류에 따른 비율은 이미지가 제일 많았고 그 다음에 텍스트, 음성, 동영상 순으로 있었습니다. 좀 더 구체적인 것은 다음 페이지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주요 데이터 가공 서비스 종류는 요거는 텍스트 위주로 좀 설명드리겠는데요. AI 관련된 AI 서비스를 만드는 데 필요한 걸 제공해 드렸기 때문에 이제 챗봇, 제일 인기 있는 챗봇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AI 스피커, 그리고 이제 기계에 의한 독해라든지 이제 해석 능력을 확인, MRC 같은 영역에 저희가 많은 작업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주로 진행했던 프로젝트의 작업수하고 단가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사실은 이제 이런 텍스트 위주 외에도 저희가 이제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미지나 동영상들도 많이 진행을 했었습니다. 요거는 좀 더 구체적인 템플릿인데요. 실제 이 화면을 통해서 작업자분들이 작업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것은 통신사의 챗봇을 이제 업그레이드하기 위한 챗봇 QA 수집에 대한 툴입니다. 그래서 저희 고객사와 저희가 협의한 것은 특정 상황을 주고 그거에 맞는 대화 세트을 저희가 이제 만들어 드렸고요. 인공지능이 이것을 학습해서 다양한 환경에서의 대응을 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만든 사례입니다. 다음으로는 외국어 OCR인데요. 저희가 한국어뿐만 아니라 이제 영어, 일본어, 중국어, 베트남어 이런 외국어 등의 OCR, 그러니까 이제 이미지 내 문자를 인식해서 텍스트로 바꿔주는 그런 이제 프로젝트도 많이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카메라에서 문자를 인식해서 이제 번역을 해준다든지, 메뉴판에서 인식해서 바꿔주든지, 이제 간판이나 이런 것들을 번역해준다든지 다양한 서비스에 쓰이는 그런 사례였고요. 단가는 사실 OCR은 이제 작업 건수가 좀 상대적으로 많은 프로젝트고, 단가는 이제 이미지 내 이제 텍스트 숫자에 따라서 조금 변동하게 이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음을 보시면 전체적으로 저희가 이미지, 음성, 그 다음에 동영상, 텍스트에 대해서 일반적인 프로젝트 형태마다의 작업수와 작업 단가와 검수 단가, 그리고 이제 합계된 전체에 대한 단가를 좀 표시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희는 모든 작업을 검수하기 때문에 작업 단가와 검수 단가 이렇게 페어로 구성이 되고요. 거기에 플러스 저희가 플랫폼 수수료를 이제 부과하고 있습니다. 이 플랫폼 수수료에는 저희가 필요의 경우 이제 많은 개발 작업을 하게 되는데요. 그 개발비도 포함되어 있고 또 저희 담당자, 운영 담당자의 이제 인건비도 포함되어 있어서 30%의 나이에서 그것을 모두 커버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100개가 넘는 기업들이 저희와 함께 하고 계시고요. 뭐 IT 포탈이라든지 금융, 유통, 의료, 공공대학, 그 다음에 대부분의 AI 스타트업들이 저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계속 늘어나고 있고요. 저희는 데이터바우쳐 사업을 통해서 올해도 새로운 인연들, 좋은 기업들과 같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데이터바우쳐 사업에 성공적으로 지원하시고 수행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작년의 경험을 모두 매뉴얼해서 문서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이런 문서를 통해서 안내를 드리고 담당 직원을 통해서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이제 2020년 올해도 데이터바우쳐 사업에 크라우드웍스와 함께 꼭 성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